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은요, 이장희의 나 그대에게 모두 드리리라는 곡을 해보시겠습니다. 일단 D키죠. 그래서 도와 파에 샵이 붙습니다. 반음을 올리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바로 보시면요, 첫 마디가 못 갖춘 마디인데 그 두 박자를요, 라, 시, 도, 샵, 레 이렇게 들어가고 있죠. 그죠? 자, 오 번 줄인데요. 개방현 치시면 라, 일 플랫, 이 플랫이죠. 시, 사 플랫, 도 샵, 사 번 줄 개방현입니다. 레. 그리고 E 마이너를 긁어주시죠. 자, E 마이너 긁어주시면서요, 바로 사 번 줄 치시면서 파샵까지 슬라이딩 하셔야 됩니다. 자, 사 번 줄 사 플랫까지. 그죠? 자, 바로 D major scale을 그냥 치고 있는 건데요. 자, 슬라이딩 파까지, 파샵까지 하신 다음에 삼 번 줄은 솔, 라, 그죠? 개방현 솔, 이 플랫, 라, 시, 사 플랫까지 시, 그죠? 그리고 이 번 줄 도, 샵, 레, 일 번 줄 개방현 미까지 이렇게 D major scale을 그대로 치고 있습니다. 그죠? 엄지로 그냥 다 치셔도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손가락으로, 그죠? 이렇게 아르페지오 하는 그 방법으로 손가락 일 번으로 삼 번 줄, 손가락 이 번으로 이 번 줄, 일 번 손가락으로 일 번 줄을 쳤습니다. 근데 그냥 엄지 가지고요, 그냥 그죠? 이렇게 쳐도 됩니다. 연주자 마음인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어, 손가락을 이용하고 있죠, 그죠?
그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연주자 마음이니까요. 편할 대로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에이 세븐을 들어가시는데, 자, 여기서 에이 세븐이 어, 좀 다른 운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죠? 자, 제가 지금 일 번 줄 이 플랫과요, 삼 번 줄 이 플랫을 잡았습니다. 그래서 동시에 세 개를 치죠. 그죠? 따 떼고 따, 따, 레, 미, 파, 샵, D 넘어가죠. 그죠? 다시 일 번 줄 이 플랫, 삼 번 줄 이 플랫입니다. 그래서 따 떼고 따, 따, 레, 레는 이 번 줄 삼 플랫입니다. 미, 파, 샵, D 코드 잡으시고요. 사, 삼, 이, 삼 치시는 거죠. 그리고 손가락 사 번으로요, hammering and pulling off를 합니다. 그죠? 자, 손가락 사 번으로 솔이죠, 솔. 그죠? 삼 플랫을 잡게 되면 일 번 줄, 이게 이제 D 서스포가 되는데요. D 서스포 D, D 서스포 D, 이렇게 아주 뭐 전형적인 어떤 그런 연주법이죠. 그죠? 자, hammering 할 때 누르시고 치신 다음에 pulling off 하실 때 손을 그냥 떼면 안 됩니다. 밑으로 쳐 내려야 됩니다. 그죠? 이런 식으로. 안 쳐내리게 되면 음이 죽어버립니다. 그리고 D 긁어주죠. 그리고 나, 그, 대, 예, 게 하고 노래가 들어갑니다. 전주 부분을 제가 한번 더 쳐보겠습니다. 그리고 나, 그, 대, 예, 게. 그죠? 자, 여기서는 이제 어, 팔사까지 슬라이딩 가는 부분이 없죠. 그죠? 생략하시고 바로 삼 번 줄 개방형 솔, 라, 시, 도, 샵, 레, 미로 갑니다. 나, 그, 대, 예, 게. 그죠? 그리고 또 에이 세븐이 나오는데 여기서도 에이 세븐 운지가 좀 틀립니다. 손가락 이 번, 삼 번을 이용해서요. 일 번 줄, 이 번 줄. 그죠? 이 플랫을 잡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개방형 치시면 되겠죠. 파샵, 미, 레, 솔. 그죠? 파샵 일, 이, 삼입니다. 파샵 치고 손을 떼야 됩니다. 손 떼고 일, 이, 삼 번 줄. 따, 일, 이, 삼. 그리고 다시 일 번 줄과 오 번 줄을 동시에 치면 되겠죠. 미, 레, 미, 파샵, D. 그죠? 다시 미, 레, 미, 파샵, D. 그죠? 넘어가시면 되죠. D 코드로. 한번 더 해볼까요? 다시 하겠습니다. 다시. 자, 이런 식입니다. 자, D 넘어가셔, D 넘어가셔가지고는요. 음, 자, 사, 삼 치시고요. 바로 사, 삼, 파샵, 솔, 파샵, 미. 왜 되죠? 따단. 자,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그죠? D 코드에서 D sus four, 그죠? 손가락 사 번으로 삼 번 플랫 솔을 잡아주게 되면요, D sus four입니다. D sus four에서 다시 D로 왔다가요, 손가락 이 번을 떼가, 떼게 되면 미가 되죠. 그죠? 그럼 이것은 이제 D add nine이 되는 겁니다. 예. 다시 해볼까요? B 마이너 넘어가죠. B 마이너에서는요, 그냥 오, 삼, 이, 삼, 일, 삼, 이, 삼 이렇게 아르페지오 치시면 됩니다. 오, 삼, 이, 삼, 일, 삼, 이, 삼 다시 E 마이너 치시고 솔, 라, 시, 도, 샵, 레, 미. 그죠? 앞에 나오는 E 마이너랑 똑같죠? 그리고 에이 세븐 잡으시고 일반적인 에이 세븐이죠. 이 번 줄 E 플랫, 사 번 줄 E 플랫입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오, 삼, 이, 삼, 일, 삼, 이, 삼 하고 D, 그죠? D 코드 잡는 D 코드 잡지 마시고 그냥 근음만 사 번 줄 근음, 그죠? 개방현 치시고, 자, 이 번 줄 칠 플랫이 팔 샵입니다. 그죠? 요거를 자, 자, 반음 숙싱이죠. 그죠? 자, 솔까지 올리죠. 그죠? 요음까지, 그죠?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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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나 그대에게 다시 넘어가시면 됩니다. 그죠? 요까지가 이제 오늘 우리가 할 내용인데요. 한 번 더 쳐보겠습니다. 노래부터. 나 그대에게.
자, 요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D major scale은요, 우리가 연습을 좀 하셔야 됩니다. 속도를, 그죠? 안 보고도 칠 정도로요. 예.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해주시면 좋죠, 그죠? 그죠? 자, 이런 식으로 한번 안 보고도 되게끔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보십시오. 예. 여기 일단 돼야지만 D major scale을 자연스럽게 칠 수 있어야지만 요 곡이 예, 잘 나올 수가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